안녕하세요. 저는 포지티브의 티 소믈리에를 맡고 있는 이현해라고 합니다. 네, 티 소믈리에는 일단 차에 대한 이해를 갖고 이제 사람들에게 차를 소개하는 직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보통 소믈리에 하면 와인 소믈리에를 떠올리게 되잖아요. 그래서 와인 소믈리에도 이제 음식과 잘 어울리는, 음식의 맛을 해치지 않는 잘 어울리는 와인을 소개해 주시는 것처럼 이제 차도 뭐 음식이나 다식에 따라 잘 어울리는 차를 소개해 줄 수 있는 직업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런 질문을 사실 평소에도 많이 듣는 편인 것 같긴 해요. 또 이렇게 얘기하면 약간 커피랑 비교 아닌 비교를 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 같은데, 커피는 이제 각성을 주는 음료잖아요. 현대사회에서는 아무래도 빠르게 각성할 수 있고 급속 충전을 할 수 있는 거라면, 일단 차는 안정을 주는 것 같아요. 나를 돌봐주고 나를 살펴봐주고 하는 시간인 거죠. 저는 티소믈리에니까 아무래도 맛있는 차 추천해줘 이런 다 그런 질문들을 굉장히 많이 받는 편인데, 저는 사실 그러면은 어떤 스타일의 맛을 좋아해? 라는 걸 물어봐요. 사실 어떤 차를 좋아해? 라고 물어보면은 아직까지는 다양한 차를 경험해보지 못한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 질문보다는 어떤 스타일의 맛을 좋아해? 라는 걸 물어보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개개인의 취향에 맞는 차를 추천해드리고는 하는데, 어떤 특정한 차를 추천해드리고 싶다기보다는 차 마시는 습관 자체를 추천해드리고 싶어요. 차는 차마다 각각의 다 뭐 기대하시는 효능이 있을 것 같은데, 사실 그것을 온전히 느끼려면 하루에 세네 잔씩 꼬박꼬박 매일매일 꾸준히 마셔야 그 효과를 느낄 수 있다고 해요. 그래서 그렇게 저는 일단 차를 마시는 습관을 추천드리고 싶어요. 루틴? 음, 여섯 시간은 자려고 하는 것 같아요, 요즘에는. 원래 되게 디자이너였기 때문에 그 고요한 새벽대에 작업을 하- 하고 집중을 하는 걸 좋아해서 일찍 자야 열두 시에서 보통 한 시에서 세 시 사이에 잤던 것 같아요. 그런데 이제는 좀 규칙적인, 좀 더 건강한 삶을 살아보고자, 현애야 너 이렇게 살면 안 돼 라는 생각에 일찍 일어나기 위해서 일찍 자려고 노력을 해요. 그래서 요즘에는 아예 아홉 시에서 열 시면은 현애야 잘 시간이야 라는 거를 입력을 해놨어요.
아까 차회 말씀드렸는데 새벽 차회는 이제 저랑 또 친한 차를 좋아하는 언니랑 같이 운영을 하고 있는 건데요. 새벽 여섯 시에서 여섯 시 삼십 분 그 랜선으로 방을 열어요. 그래서 각자 집에서 뭐 잠옷바람으로 이렇게 좋아하는 차를 마시면서 그 새벽 고요한 시간에 각자의 시간을 보내는 그런 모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올해 일월부터 시작을 했는데 저한테 갓생이라는 단어를 붙이긴 아직 많이 민망하고요. 원래 제가 출근 시간이 열 시면 진짜 아홉 시에 일어나서 허다닥 준비하고 출근하기 바빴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일단 정신도 덜 깨어나 있는 상태고 이제 뭔가 일에 집중을 하는 것도 쉽지 않죠. 그리고 쫓기듯이 출근해서 출근하면 또 일하고 뭐 야근을 하게 되면 야근을 하고 그리고 집에 오면 내 시간이 없는 거죠. 그리고 또 잘 준비하고 자면은 그 하루에서 나를 위한 시간이 없는 거예요. 원래는 사실 새벽 차회도 아, 집중하는 시간을 갖자 해서 묵언 차회로 해서 편하게 차 마시면서 오전에 나의 시간을 보내는 걸 하고 있어요. 확실히 그렇게 새벽에 오전에 나의 루틴, 나의 생활, 나의 시간을 갖고 그런 상태에서 출근을 하니까 더 일도 집중이 잘 되고 이렇게 활기가 생겨요. 확실히 요즘은 다른 것 같아요. 출근길이 되게 가볍고 힘찹니다. 저는 정말 많은 편이에요. 진짜 제가 키도 크고 좀 아버지를 닮아서 덩치가 있는 편인데 상관없잖아요. 덩치랑 건강은 비례하지 않잖아요. 그래서 전 사실 어릴 때부터 몸이 많이 약했어요. 그래서 그런지 더 먹는 음식, 사 먹는 음, 음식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더 까다롭게 먹는 편이에요. 저 그래서 혼자 사는데 혼자 살면은 잘 챙겨 먹기 쉽지 않잖아요. 진짜 부지런하지 않는 이상. 근데 최근에는 건강하게 챙겨 먹으려고 해요. 그래서 꼭 집에서 해먹는 거는 당연히 더 잘 지켜지겠지만 밖에서 먹을 때는 더더욱이 탄단지 <laughs> 아주 비율을 꼭 잘 챙겨서 먹으려고 해요. 특히 단백질. 저는 일단 추천하고 싶은 습관은 아까 앞서 말했던 그런 것들이 되게 저는 추천을 많이 하고 싶은데 그 아까 성분표 확인했듯이 전 당류를 되게 잘 꼼꼼하게 보는데 만약에 십오 그램, 당류 십오 그램이면 각설탕이 다섯 개 들어가는 거예요. 그 음료 한 잔에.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니까 진짜 확 와닿더라고요. 그리고 건강한, 첨가물이 들어가지 않는 건강한 식품? 제가 좀 가공식품을 사실 좀 안 좋아해요. 절대 안 먹는다까지는 아니지만 좀 저도 안 먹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베이컨 좋아해요, 그래도. <laughs> 음, 건강은 모든 생활과 일과 다 밀접하게 연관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. 너무 식상한 답변인 것 같은데, 사람이 몸, 몸과 마음, 정신적으로도 다 건강해야 당연히 일상생활은 물론이고 일까지 더 효율적으로 잘 되지 않나. 컨디션이 안 좋을 때는 확실히 그런 일의 효율도 떨어지고, 매장에 있었을 때도 많이 느끼는 게 제가 컨디션이 좋고 감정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건강한 상태여야 손님들한테도 그런 에너지를 전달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야 그 순간을 받아들이고 경험하는 손님 입장에서도 그런 에너지가 고스란히 전달되니까 이게 참 평소에 컨디션 관리, 건강 관리가 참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.